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대구에 있는 아파트 같이 한번 볼게요. 대구 동구 신천동에 있는 동아아파트입니다. 다동 이 층 이백삼 호. 자, 건물 면적은 십오 점 삼사니까는 뭐 한 스무 평 가까이 되는 그런 아파트고요. <clears throat> 대지권이 열 평이나 주네요. 대지권도 열한 평, 열 평 되고 건물과 토지가 같이 나왔고요. 처음 감정가는 이억 원짜리가 지금 일억 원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보존 등기가 아주 그렇죠. 천구백칠십칠 년 아파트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곧 오십 년 다 돼가는 아파트입니다. 오십 년 다 돼가는 아파트 참고하시고요. 총 오 층 중에 이 층이다. 자, 사진 한번 볼까요? 자, 정형적인 옛날 아파트처럼 보이는데 오십 년 된 것 치고는, 어, 오십 년 가까이 된 것 치고는 뭐, 어, 괜찮다. 앞에 짐도 욱수 많네요. 사람이 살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죠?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고, 오십 년 된 아파트 치고는 괜찮아 보입니다. 네. 자, 자, 사람이 살고 있죠. 자, 권리분석 해보면 임차인이 있습니다. 임차인이 있고, 이천십사 년부터 살았죠. 거의 십 년은 살았고, 살았고 보증금 육천만 원이 있는데 배당 신청도 같이 해서 만약에 육천만 원 이상이 낙찰이 되면 이 사람은 돈을 다 받아간다. 그러니 큰 문제가 없다. 그리고 대구 축협 뒤로는 다 말소가 되기 때문에 권리 분석상 문제가 되는 경우, 문제가 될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어, 권리 분석상 물건은 깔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동이라는 분이 한 번 더 있는데 뭐 이분은 뭐 그 보증금이 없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될 사람이 아닙니다. 뭐 아들인가요? 뭐 친척인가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자, 현황조사서 한번 볼게요. 자, 현장을 방문했지만 아무도 못 만났다. 김현숙 외 일 세대가 전입되어 있다. 이 한 세대가 있고 외 일 세대 또 있답니다. 이 좁은 집에 사람도 많이 사네요. 자, 매각 물건 명세서 볼게요. 자, 별 내용이 없죠. 자, 넘어가면 되고, 자, 위치 한번 볼게요. 이 물건을 추천드린 이유는 위치 때문입니다. 자, 위치 왼쪽으로 대구 매트리얼 뭐 호텔, 이 부분은 상업지구, 그리고 동대구역이 있죠. 바로 옆에 동대구 터미널과 신세계 백화점, 동대구역이 주위로 되게 좋죠. 예, 저는 이 주위를 가본 지는 제법 오래됐는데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이십 년. 대구 이 주위를 이십 년 전에 가봤는데 이십 년 전에도 괜찮았는데 지금은 어마어마하게 좋아졌겠죠. 아마 여기 뭐 복합 환승 뭐 이래가지고 대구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 집 이쪽에 있죠. 이렇게가 상업지구고, 이렇게가 어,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부셔져서 새 아파트가 들어온다면은 완전 초울트라 역세권에다가 복합 환승센터와 백화점과 마트와 뭐 없는 거 없는 뭐 그 최고의 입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아파트 들어서고 있죠. 여기 동대구 푸르지오 센트럴 아파트 곧 입주 예정이네요. 여기 이렇게 시작으로 해가지고 요 주위가 아마 좋아질 일만 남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보십시오. 데시앙 아파트 하나 들어오고 있죠. 거기다가 만약에 이렇게 부서진다면 바로 대구 효신초등학교도 끼고 있는 진짜 멋진 위치에 그런 아파트 같아요. 그리고 오십 년 됐다. 그러면은 어, 부서질 확률이 되게 많은 아파트입니다. 그죠? 여기도 보십시오. 엘로 아파트라고 더샵 보십시오. 데시앙, 푸르지오, 더샵, 뭐 이쪽에 뭐 또 이편한, 아이파크, 뭐 포스코, 뭐 이쭉쭉쭉 다 커질 거예요. 아마 요 주위에는 아마. 그죠? 시간이 지나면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 위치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음. 하나 가지고 어, 가면 좋겠네요. 근데 시간은 꼭 시간이 문제라서. 자, 신천동 동아아파트 한번 가볼게요. 어, 서울이 나오죠? 그럼 이렇게 신천동이라고 치면 됩니다. 자, 동구 나왔죠? 우리가 평수가 뭐였죠? 어, 오공칠일입니다. 오공칠일. 오공칠일 이거죠? 오십구 점 씨. 오십구 점 씨. 자, 세대가 백삼십칠 세대입니다. 백삼십칠 세대. 자, 오십구 점 칠 이거죠. 자, 매매 보면 지금 이억 삼천 합니다. 이억 삼천. 일 층은 일억 칠천, 일억 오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일억 오천 하고 있네요. 이렇게 아직 가격이 낮다는 거는 아직 재개발 이런 얘기가 안 나오고 있다는 얘기겠죠. 어, 안 나오고 있다. 음, 전세는, 전세가 한 칠천. 에, 전세가 너무 작아가지고 크게 그거 될 건 없죠. 뭐, 어, 투자금은 좀 들어가는 그런 상태고, 오십구 점 씨. 예, 최근에 거래된 게 없네요. 최근에 거래된 게 없고, 오십팔 비도 없고, 오십구, 오십팔 에이도 없네요. 자, 하지만 뭐 결국은 이렇게 오십구 씨를 다 오십팔, 오십팔 다 비슷한 면적을 다 해보면은 일억 오천에 지금 나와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죠? 음, 보십시오. 동대구 지하철 환승센터 신세계백화점이 다 십 분 이내입니다. 십 분 이내. 집은 오래됐지만은 뭐다? 어, 살기는 좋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다. 예, 그 얘기입니다. 그죠? 그럼 어떠세요? 괜찮죠? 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집에서야 뭐, 뭐 씻고 잠만 자면 되지. 음, 대신 이렇게 인프라가 좋다면 좋은 겁니다. 집은 오래됐지만. 그리고 칠십칠 년 됐기 때문에 좋은 소식도 뭐 세월이 지나면 들려오지 않을까요? 예상입니다. 이거 가서 부동산에 물어보면은 뭐 추진 중이다 아니다 이런 얘기는 다 나오기 때문에 음, 거기 가서 알아보면 됩니다. 대신 이 매물보다 어, 지금 우리 가격은 일억이니까는 오천만 원 정도 싸다. 뭐 이런 일억 원에서 이천만 원, 삼천만 원만 싸게 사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싸게 사는 거니까는 괜찮은 물건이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약간 여유 있으신, 여유 있으신 분들, 어, 그리고 좀 잡아놓고 오래 길게 볼 생각으로 하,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 정말, 어, 오래된 아파트지만 위치는 끝내주는, 어, 아파트, 대구에 있는 동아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멤버십 구독, 좋아요 좀 꾹꾹 눌러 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